요즘 숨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조금만 걸어도 가슴이 답답하고 아침마다 목에 뭐가 걸린 것처럼 가래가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대부분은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십니다. 그런데 제가 현장에서 수없이 확인한 사실은 이런 신호를 그냥 두는 순간 남은 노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호흡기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폐 건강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바로잡지 않으면 앞으로의 십 년이 숨쉬는 것 자체가 힘겨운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숨 편하게 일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지금 알아두셔야 할 폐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중간에 놓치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모르고 지나가실 수 있거든요. 비슷한 증상 느끼고 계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자주 떠올리는 분이 계십니다. 동네에서 늘 부지런하시던 지인 한 분이셨는데 어느 날부터 경로당 가는 길에 몇 번씩 쉬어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담배 한 번 피운 적도 없고 평생 가족들 챙기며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냥 나이 들어 기운이 없어진 거라고만 생각하셨습니다. 숨이 차도 참고 가래가 있어도 참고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외출 자체가 겁이 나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가장 힘들어하신 건 몸보다 마음이었습니다. 이제는 뭘 해도 예전 같지 않다는 좌절감이었죠. 손주들이 놀러와도 함께 산책조차 할 수 없는 게 너무 속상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작은 습관을 하나씩 바꾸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집 안 공기 자주 환기하기, 가볍게라도 매일 걷기 같은 정말 작은 변화들이었어요. 삼 개월쯤 지나니까 숨이 덜 차고 가래도 줄어들더라고요. 지금은 손주들과 공원도 다니시고 경로당에서도 활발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폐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폐를 망가뜨리는 일상 속 원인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사소한 습관들이 우리 폐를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거든요. 먼저 가장 흔하게 놓치는 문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래를 방치하는 습관이에요. 많은 분들이 가래가 생기면 그냥 삼키거나 계속 참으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가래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폐 안에서 염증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국내 호흡기 관련 연구에서 만성 가래를 가진 노년층은 폐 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가래 속에는 폐에서 배출하려는 세균과 이물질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걸 계속 삼키면 다시 기관지로 내려가서 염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가래를 뱉는 게 보기 싫다며 늘 삼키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침이 심해지고 숨도 더 차오르더라고요. 결국 폐 기능 검사를 해보니 상당히 나빠져 있었습니다. 가래는 억지로 참지 말고 물 섭취로 묽게 만들어 자연스럽게 배출해야 합니다. 특히 색이 짙어지거나 냄새가 나면 반드시 전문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투명하거나 하얀색이면 괜찮은데 노랗거나 녹색으로 변하면 감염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여러분은 가래가 생기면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삼키고 계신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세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물을 적게 마시는 생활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일부러 안 드시는데 이게 폐한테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폐와 기관지는 촉촉해야 제 기능을 합니다. 건조해지면 점막이 딱딱하게 굳어서 먼지나 세균을 걸러내는 능력이 뚝 떨어집니다. 해외 노년 호흡기 연구에서 수분 섭취 부족은 점막 기능 저하와 연관이 아주 깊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는 더 심해지죠. 기관지 점막이 마르면 작은 자극에도 기침이 나고 가래도 끈적끈적해져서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님은 밤에 화장실 가는 게 싫어서 저녁 이후로는 물을 거의 안 드셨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목이 칼칼하고 가래가 너무 많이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물을 조금씩이라도 자주 드시라고 권했더니 이 주 만에 증상이 확 줄어들었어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한 모금씩 자주 드세요. 그리고 찬물은 오히려 기침을 유발할 수 있으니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하루에 물을 몇 컵 정도 드시나요? 육 컵에서 팔 컵 정도는 드셔야 폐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세 번째로 많이 보는 문제는 숨이 찬데도 가만히 있는 습관입니다. 숨이 차니까 더 쉬어야겠다고 생각하시고 움직임을 아예 줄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폐는 더 빨리 굳습니다. 폐는 쓸수록 유연해지고 안 쓰면 기능이 떨어지는 기관이거든요. 국내 노년층 조사에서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이 폐 기능 유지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천천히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걸으면서 심장이 뛰고 그러면 폐도 자연스럽게 활성화됩니다. 칠십 세 최민호님은 숨이 차서 걷기를 아예 끊으셨습니다. 한두 달 지나니까 계단 한 층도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집안에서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조금씩 거리를 늘리니까 삼 개월쯤에는 공원도 혼자 다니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숨이 조금 찰 정도의 빠른 걷기를 하루 삼십 분 정도 권합니다. 한 번에 삼십 분이 힘들면 십 분씩 세 번 나눠도 괜찮아요. 단, 무리해서 숨을 참는 운동은 피하십시오. 헬스장에서 무거운 것 들거나 숨 참고 하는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최근 일주일 안에 산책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네 번째는 조리할 때 환기하지 않는 환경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부엌 연기는 생각보다 폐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기름 쓰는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해요. 연기 속에는 미세먼지와 유해 물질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해외 환경 연구에서 조리 연기가 폐 손상과 밀접하게 연관된다는 결과가 여러 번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밀폐된 공간에서 환기 없이 요리하면 실내 공기질이 야외 미세먼지 나쁨 수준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이런 환경에서 매일 요리하면 폐가 서서히 손상됩니다. 칠십오 세 김영자님은 평생 가족 식사를 챙기며 연기를 마셨습니다. 담배를 한 번도 피운 적 없는데 기침이 계속 나고 숨이 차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매일 요리하면서 환기를 거의 안 하셨던 거예요. 요리 전후로 창문을 열고 환풍기를 돌리라고 했더니 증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요리 전후 환기를 반드시 유지하십시오. 요리 시작하기 전에 창문부터 여시고 끝난 후에도 최소 십 분은 환기를 계속하세요. 환풍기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창문을 함께 여는 게 좋습니다. 요리할 때 창문을 열고 계신가요? 귀찮으시더라도 꼭 실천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기침을 가볍게 넘기는 인식입니다. 기침 몇 번 하는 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팔 주 이상 계속되는 기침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폐나 기관지에서 보내는 명확한 경고 신호예요. 국내 호흡기 통계에서 장기 기침은 폐 기능 저하와 연관성이 아주 높았습니다. 기침이 계속되면 기관지 점막이 손상되고 그러면 더 민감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기침이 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특히 밤에 누우면 더 심해지는 기침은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해요. 육십육 세 정성훈님은 기침이 감기인 줄 알고 몇 달을 그냥 넘겼습니다. 약국에서 기침약만 사드시면서 버티셨는데 나중에 보니 기관지에 만성염증이 생긴 상태였어요. 초기에 제대로 확인했으면 쉽게 관리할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 늦어지면서 치료 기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기침이 길어지면 반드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 주 이상 계속되는 기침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참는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어요. 기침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고 있나요? 만약 몇 주째 계속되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확인받으시길 권합니다. 여섯 번째는 먼지 많은 환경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경우입니다. 청소할 때, 이불 털 때, 환절기에 옷장 정리할 때 먼지가 확 날리잖아요. 이때 아무 보호 없이 그냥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먼지들이 고스란히 폐로 들어갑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 외출도 위험하지만 사실 집 앞먼지도 폐에는 큰 부담이에요. 특히 오래된 먼지에는 집먼지 진드기나 곰팡이 포자 같은 게 섞여 있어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쌓이면 만성염증으로 이어지죠. 칠십삼 세 강수진님은 청소를 정말 부지런히 하시는 분이었는데 항상 청소 후에 기침이 심하게 나더라고요. 먼지가 많이 날리는 청소를 할 때는 마스크를 쓰라고 권했더니 기침이 확 줄어들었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가 컸습니다. 청소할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먼지가 가라앉을 때까지 환기를 충분히 하세요. 특히 이불이나 옷 털 때는 베란다나 야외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세먼지 심한 날은 외출을 자제하시고 집안에서도 공기청정기를 틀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일상 속 위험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는 사소해 보여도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폐가 조금씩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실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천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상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제일 먼저 따뜻한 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기관지는 건조해집니다. 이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면 기침도 나고 가래도 끈적끈적해져요. 아침 물 한 컵은 밤새 마른 기관지를 깨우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게 폐 점막을 촉촉하게 해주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단, 벌컥 마시지 말고 천천히 한 모금씩 드세요. 급하게 마시면 오히려 기침이 날 수 있어요. 기상 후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서 세면대 가기 전에 물부터 드시는 거예요. 이 주만 해보시면 아침에 목이 덜 칼칼하고 가래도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물부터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라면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도라지와 생강을 활용하는 겁니다.
도라지는 예로부터 기관지에 좋다고 알려진 식재료죠. 실제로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가래 배출을 도와줍니다. 생강은 기도를 이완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차로 끓여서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도라지 몇 조각과 생강 한 조각을 물에 넣고 은근히 끓여서 하루에 두세 번 나눠 드세요. 맛이 좀 쓸 수 있으니 꿀을 조금 타드셔도 괜찮습니다. 단, 속이 약하신 분은 반드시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시중에 도라지청이나 도라지즙도 많이 나와 있으니 그걸 활용하셔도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가락씩 물에 타서 드시면 기관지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이 재료들 집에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장 보실 때 한번 사보세요. 세 번째는 규칙적인 걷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폐 건강에는 걷기만큼 좋은 운동이 없어요. 폐 속 공기 주머니를 깨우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걷기입니다. 걸으면 자연스럽게 호흡이 깊어지고 그러면 폐 구석구석까지 공기가 들어갔다 나갑니다. 처음에는 오 분, 십 분부터 시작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한 속도로 걸으시면 됩니다. 숨이 너무 가쁘면 속도를 줄이시고요. 익숙해지면 조금씩 시간을 늘려서 하루 삼십 분 정도 걷는 걸 목표로 하세요. 주 삼 회 이상은 걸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혼자 걷기 힘드시면 가족이나 친구분과 함께 걸으시면 좋습니다. 이야기 나누면서 걸으면 시간도 금방 가고 꾸준히 하는데도 도움이 돼요. 함께 걸을 분 계신가요? 주변 분들께 같이 걷자고 제안해 보세요. 서로 건강도 챙기고 좋은 시간도 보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집 안 공기 관리입니다. 우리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집이잖아요. 그래서 집안 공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먼지와 건조함은 폐의 큰 적이에요. 아무리 밖에서 조심해도 집 안 공기가 나쁘면 소용없습니다. 하루에 최소 세 번은 창문을 열어서 환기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점심 먹고 한 번, 저녁 먹고 한 번. 각각 십 분씩만이라도 환기를 하시면 실내 공기가 확 달라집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짧게라도 자주 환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실내 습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기관지 점막이 마르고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습기를 쓰시되 과도한 건조는 주의하시고 매일 물을 갈아주셔야 해요. 집안 공기 신경 쓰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라도 환기를 습관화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기침과 가래 관리입니다. 기침이 날 때는 억지로 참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세게 하지도 마세요. 기침을 너무 세게 하면 기관지가 더 자극받습니다. 기침이 나올 것 같으면 물을 한 모금 마시거나 천천히 심호흡을 해보세요. 가래가 있을 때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묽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묽어지면 자연스럽게 배출이 쉬워져요. 그리고 가래는 억지로 삼키지 마시고 뱉어내세요. 휴지에 싸서 버리시면 됩니다. 가래 색깔도 확인하세요. 투명하거나 흰색이면 괜찮은데 노랗거나 녹색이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호흡 운동입니다. 폐 기능을 유지하려면 의식적으로 깊게 숨 쉬는 연습을 해야 해요. 평소에는 얕게 숨을 쉬기 때문에 폐 아래쪽까지 공기가 안 들어갑니다. 하루에 몇 번씩 깊은 호흡을 해주면 폐 전체가 활성화됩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나오게 하세요. 오 초 동안 들이마시고 이 초 정도 참았다가 입으로 천천히 오 초 동안 내쉬세요. 이걸 아침 저녁으로 열 번 번씩만 해도 폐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티비 보시면서 침대에 누워서 언제든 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구부정하게 앉아있으면 폐가 눌려서 숨쉬기가 힘들어집니다. 특히 소파에 푹 꺼져 앉거나 허리를 구부리고 있으면 폐 용량이 줄어들어요. 앉을 때는 허리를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가슴을 펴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자세가 바르면 폐가 충분히 확장될 수 있어서 숨쉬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오래 앉아 계실 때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팔을 위로 쭉 뻗고 몸을 좌우로 기울이는 동작만으로도 가슴이 열리면서 호흡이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금연과 간접흡연 피하기입니다. 본인이 담배를 안 피우신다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주변에 담배 피우는 분이 있으면 그 연기도 폐에 해롭습니다. 가족 중에 흡연자가 있다면 실내에서는 절대 피우지 못하게 하시고 옷에 묻은 담배 냄새도 조심하셔야 해요. 담배 연기는 폐 점막을 직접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한두 번 노출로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계속 노출되면 누적 손상이 생깁니다. 가능하면 담배 연기가 있는 곳은 피하시고 어쩔 수 없이 노출됐다면 바로 환기가 잘 되는 곳으로 이동하세요. 이렇게 여덟 가지 실천법을 정리해드렸습니다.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한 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폐 건강이 달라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나이 들어 숨이 찬 건 당연한 게 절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잘못된 습관이 쌓여서 생긴 문제인 경우가 훨씬 많아요. 잘못된 상식은 참으면 괜찮아진다는 생각입니다. 숨이 차도 참고 가래가 있어도 참고 기침이 나도 그냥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런 신호를 방치하면 남은 시간이 정말 힘들어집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 포기하는 겁니다.
반대로 올바른 관리는 작은 습관을 지금부터 바로잡는 것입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컵, 하루 삼십 분 걷기, 집안 환기하기, 기침과 가래 제대로 관리하기. 이런 정말 사소한 것들이 쌓이면 폐 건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숨 쉬는 일상이 편해지고 나중까지 활기찬 노년을 누리실 수 있어요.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를 비교해 볼까요? 잘못 관리하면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계단 한 층도 힘들어지고 외출이 겁나고 손주들과 함께 걷지도 못하게 됩니다. 점점 집에만 있게 되고 활동량이 줄면서 전체적인 건강도 나빠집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숨 편하게 산책하고 계단도 문제없이 오르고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 수도 있습니다. 폐 건강이 좋으면 전체적인 활력도 유지되고 다른 질환 위험도 줄어듭니다. 어떤 노년을 선택하시겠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정한다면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따뜻한 물 한 컵부터 천천히 마셔보세요. 정말 간단하지만 이게 시작입니다. 물 한 컵이 습관이 되면 다음엔 걷기도 시작하고 환기도 신경 쓰고 하나씩 바뀌게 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침과 가래색으로 내 몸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색깔이 위험 신호인지, 언제 전문가를 찾아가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놓치지 마시고 꼭 보세요. 오늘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지금 어떤 증상이 있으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되는지 함께 나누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